우리 지난주 본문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인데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지난주 본문인데요. 예수님께서 성경 전체의 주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게 참, 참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진짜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게 해주는 딱, 딱 그런 말씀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어, 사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냥 어, 그렇지 사랑해야지 하는데 직접 사랑을 하는 현실로 돌아오려면 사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사랑이 어렵습니다. 예. 아니, 애 사랑하는 게 뭐가 어려워? 다 지 새끼들이면 저절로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 거지. 안 해본 사람이 하는 얘기고요. 사랑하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아유, 연애가 그게 행복한 때지. 다 잊어버려서 그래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사랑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히려 마음을 닫으려고 해요. 사랑 따위는 없다. 난 그냥 적절히 하고 말아야겠다. 사랑을 제대로 하려고 할 때 너무 어렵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에 우리한테 막 도전을 해요. 사랑이 없으면은 놀라운 사역을 하는 것 같아도 어, 방방 뛰고 굉장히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아도 다 꽝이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런데 문제는 사랑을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힘들기 시작한 거예요. 또 나는 사랑이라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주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사랑으로 일합니다. 난 이웃을 사랑해서 이렇게 열심히 사랑을 합니다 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거 사랑이 아닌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묵상하면서 조금 제 표현으로 바꾸면은 너무 즉흥적이에요. 방방 뛰고 또 그 와중에 비교하고 또 자랑하고 그러면서 또 교만하고 막 밀어붙이고 지 좋은 대로 하고 요, 요런 거 우리가 사랑한다고 어떤 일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사랑이 아니라고 어, 사도 바울이 그거 사랑 아니야 라고 아예 그냥 딱 성경으로 <laughs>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 말씀을 붙잡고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자, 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자 라는 그런 생각을 하려고 가만히 묵상을 하다 보면 그 요새 말로 현타가 옵니다. 네. 이게 성령의 소리인지 사탄의 꼬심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게 막 들리는 거예요. 너 문제 많다. 너 그거 안 되겠다. 너. 너 교회 일 그렇게 하는 거 맞니? 너 가족들한테 그렇게 대하는 게 맞아? 너 회사 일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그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야? 내, 내면이 막 외칩니다. 성령의 소리 같기도 하고 사탄이 나를 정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 네. 그럴 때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그렇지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앞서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을 나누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 성경을 잘 안다는 바리새인들에게 또 구약 성경을 잘 알아서 메시아를 열렬히 기다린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했더니 바리새인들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십삼 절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여기쯤 되면 성경을 아주 천천히 읽는 분, 묵상하는 분이 아니면 이게 무슨 말인가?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이게 내가 막 계속 나오고 하면은 그럼 우린 또 빨리 읽어야 되잖아요. 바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가로를 다 해놨어요. 예. 주께서, 이건 하나님이고요. 내 주께, 이건 메시아를 뜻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내 메시아 원수 어, 마귀를 내 메시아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조금, 이건 이제 사번역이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가로 빼고 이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하나님께서 내 주 메시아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 마귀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예, 이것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나중에 올 메시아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네 원수 마귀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발 아래에 둔다는 것은 완전히 진멸, 완벽한 승리를 뜻해요. 어, 마귀가 완전히 진멸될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우편에 앉는 것은 왕위를 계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왕에서 뭐 옛날 같으면 왕자에게 왕위를 물려줄 때 그때 우편에 앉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르치고 상의하고 뭐 이걸 섭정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아무튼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온 세상에 왕위를 주신다는 것을 뜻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는데 다윗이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인데 다윗이 시편 백십 편을 썼는데 다윗이 자기 자손에게 내 주라고 표현하 아니 자기 자손한테 내 주라고 하겠는가? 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자, 바리새인들은 지금 올 메시아가 기껏해야 다윗 왕 정도라고 사실은 기대했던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그 메시아는 전 우주적이고 이건 다 그냥 아유 그 시적인 표현이고 어, 다윗 왕의 자손으로 그냥 다윗 왕 정도만 해내면은 크, 최고지. 어, 우리 민족 이제 로마 절 꺼져. 뭐 로마 저리 가고 우리 딱 그 해가지고 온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어, 우리 할렐루야 이스라엘 이런 메시아 딱 그 정도로 자기들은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이 메시아에게 주라고 표현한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작은 메시아관에 문제 제기를 하신 거예요. 니네 지금 메시아가 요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렇지 않아. 메시아는 메시아는 그 위대한 다윗마저도 주님이라고 부르시는 분이야. 우리 예수님은 작은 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냥 우리 마음속에 주님 하는 작은 주님이 아니라 온 우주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멘. 예수님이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이 앎에서 믿음이 시작되고 이 믿음에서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 되신다. 이 주 되신다는 것은 시대를 초월하고 민족을 초월하고 나라를 초월하고 나이를 초월하고 성별을 초월하고 온 세대 위에 주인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예전에는 주인이셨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다가 아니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주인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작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볼 것은 결국은 원수 사탄도 그 발 아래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마귀는 결국 예수님 앞에 완벽하게 패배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이에요. 인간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악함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그런 악함이 나에게 데미지를 줄 때 꿈틀하지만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그래도 정치를 통해서 뭐라도 좀 좋게 해보려고 막 애를 씁니다. 그 참 필요한 움직임이에요. 그러나 악함은 인간의 죄 때문에 다른 모양으로 바꿔서 계속 꿈틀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염세주의라는 것을 가져오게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인간에 있는 죄성이 이게 너무 큰 악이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이 부딪히는 악. 정말 이럴 수가 있는가. 그런데 이 엉킨 실타래를 예수님께서 결국은 다 해결하신다는 것입니다. 악의 끝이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네, 이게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마귀가 무너집니다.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악의 끝이 있습니다. 예. 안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이기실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이기실 것을 우리 삶 가운데에서 작은 승리를 통해서 신호를 주십니다. 아직 우리는 악이 완전히 무너지는 꼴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오실 때 마지막 날에는 악이 완전히 무너질 것을 우리 삶 가운데에서 조금씩 힌트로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마귀를 무너뜨리시는 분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데, 그런데 나는, 당신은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가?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예요. 나는 예수님을 진짜 주인으로 모시는가? 제가 좀 빡빡하긴 한데 가끔 보면서 도전을 받는 사람이 에이더블유 토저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참 맞는 말을 <laughs> 많이 했는데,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면, 인간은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는 그 즉시 하나님을 관리 가능한 용어로 축소하려는 경향이 있다. 하나님을 이렇게 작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신을 원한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축소시켜가지고 이름은 주님이지만 실상은 주님이 아닌 분을 만들어서 믿고 싶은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뭔가를 믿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냥 내 안에 우상, 조그만한 거, 뭐 그냥 소원을 뭐, 뭐 이 정도를 원하지 온 우주의 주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축소시켜버리고 싶다는 겁니다. 우리를 이 땅을 다스리시고 책임지시는 초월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조그만 하나님으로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큰 하나님을 작은 하나님으로 바꿨을 때 필연적으로 생기는 감정이 뭐냐면 환멸이에요. 환멸. 제가 그래서 네이버에 찾아봤죠. <laughs> 기대나 환상이 깨어지는 것, 또는 그때 느끼는 괴롭고도 속절 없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축소시키고 나니까 오히려 기대나 환상이 깨어지고 괴롭고 속절없는 마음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왜? 내 기대대로 응답을 안 해주시잖아요. 큰 하나님이니까. 내 마음대로 조정을 못 하겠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실제로는 주님이 아니라 나랑 계약한 나보다 약간 더 상위에 있는 존재 정도로 만들고 나니까 내 맘대로 안 되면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진짜 주님이 아니라 내가 계약하는 당사자로서 맘대로 안 할 거야? 이건 아니지! 환멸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인가? 지금 내가 하는 일의 주인이 예수님인가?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 할 일인가?
인생의 커다란 질문, 그리고 작은 디테일에서부터 주인 되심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걸 lordship이라고 표현하는데 주되심을 기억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주인께서는 뭐 다 간섭하는 분 아니에요. 화장실은 뭐 한 번만 가야 된다. <laughs> 밥은 몇 칼로리로 제한해야 된다. 이러지 않습니다. 자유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 자유 속에서 주인을 잃어버립니다. 잊어버려요. 내가 청지기로서 이 땅에서 우리 주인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한 존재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많은 것들은 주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함이다. 내가 정말 누리고 행복하게 사는 것도 우리 주인이 원하시는 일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내가 또 어쩔 때 어려움이 닥쳐도 이거 우리 주인이 허락하신 일이다. lordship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제대로 생각하기 시작하면요, 주인 되심을 제대로 생각하면은 인생이 굉장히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종은 너무 괴로워하지 않아도 돼요. 주인 책임입니다. 인생에 우리가 건드릴 수 없는 과한 어려움은 그건 주인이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안에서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고, 어떨 때 내가 마치 혼자 있는 것처럼 막 그냥 바등바등 하고 있을 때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인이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주인이 기대하고 계세요. 우리 주인이 여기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고 계세요. 그냥 이 일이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지금은 내가 너무 힘들고 정신없어서 그런 거 뭐 관심도 없지만 하나님의 커다란 계획 가운데 이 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이 일을 합하고 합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지금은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렵지만, 그런데 작은 하나님으로 축소시키고 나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럴 수가. 나는 주를 위해서 주를 사랑한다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고 막. 차라리 하나님한테 삿대질하면서 기도를 하면 모르겠는데, 그럴 때 이제 기도도 안 하고 삐낀 거죠. 마음속으로 난 몰라, 삐졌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이길 수 있고요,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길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근데 이게 좀 조금 쉽지는 않더라고요. 또 여기까지 준비를 딱 해놓고 할렐루야 하고 제가 좀 살아보니까 아이고, 만사 형통이 안 되네. <laughs> 근데 또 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아, 우리가 다 알아요. 그래, 그래 맞아. 우리 주인이셔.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툭 던져주신 말씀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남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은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네. 교회 직분이 어떻네. 그리고 교회에서 이런 일을 했네. 그리고 애들도 저렇게 키워갔네. 또 뭐 뭐 이렇게 어디, 어디 가서 예수 믿는다고 막 전도하고 간증도 하고 그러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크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믿음이 작은 자들입니다. 쬐끄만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너 주인이라면서 그러고 살아? 이놈의 자식, 이게 아니고요. 믿음이 작은 자라 하고 또닥또닥 거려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세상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 아시는 주님 안에 있고요. 그 주님이 우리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 안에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기도하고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잠시 일어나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